안녕하세요. 정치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재벌집 막내 아들 역대급 시청률을 보도하는 스페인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스페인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라쿠텐 비키에서 전세계 방영되고 있는 이 드라마는 전세계 방영하는 모든 곳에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젠 재벌집 막내 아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언론에서 주목하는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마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신드롬의 현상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처음에는 시청률을 집중 보도하다가 후에는 드라마 분석을 시작하고 마지막으로 이 드라마가 세계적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에 대한 분석을 시작합니다. 지금은 시청률 보도와 드라마 분석 단계인 듯합니다. 일단 스페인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이 한가운데 이르렀는데 제이티비씨에서도 이 드라마의 성공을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의 시너지는 대중을 사로잡았고 드라마 속 연기 대결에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이 드라마가 얻은 시청률은 올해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이엔에이 우영우를 넘어섰지만 그들이 다루는 주제의 큰 차이는 그들이 경쟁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은 칠 회와 팔 회에서는 각각 십육 점 일 퍼센트, 십구 점 사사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아직 드라마는 많이 남아있고 해석이나 배우들의 시너지, 복수라는 목표 설정에 있어서는 보여줄 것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자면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캐릭터들의 행동은 계속해서 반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즉 진도준은 미래에 대한 지식을 계속 믿고 그의 재산을 늘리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단지 행운으로 보일 뿐이며 이제 그들은 그를 미래의 상속인으로서 유능한 후계자로 제시하고 그가 그의 할아버지를 가장 닮은 사람이라고 제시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전 세계의 가족기업은 이 세 또는 삼 세가 경영에 관여할 때 멸망에 직면합니다. 다음은 재벌집 막내 아들 스페인어 리뷰 영상에 달린 스페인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은 한국 드라마 금수저판 과거 버전을 보는 것 같다. 라쿠텐 비키에 있다. 넷플릭스에서 더 이상 이 드라마를 보지 못하는 것 같아서 아쉽다. 지금은 넷플릭스가 방송권을 잡기 위해 투자를 아끼는 것 같아 좋은 아시아 시리즈를 많이 놓치고 있다고 생각한다. 가끔 또 스페인어 자막이 없는 경우도 있다. 라쿠텐 비키에는 처음 이 회밖에 없습니다. 다음 에피소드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흥분하고 있습니다. 와, 그냥 일주일에 세 개의 에피소드인데 너무 좋아요. 매력적인 스토리 전개, 송중기 최고. 줄거리의 반전은 흥미롭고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계속해서 추측하게 한다. 대본은 그냥 최고다.
지금까지 이것은 훌륭합니다. 정말 송중기는 멋져 보이네요. 당신은 당신의 역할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본 한국 드라마 중 제일 좋은 드라마예요. 훌륭합니다. 첫 장부터 당신을 사로잡습니다. 훌륭한 배우들. 그는 나를 매우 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시리즈입니다. 언제나처럼 훌륭한 연기. 나는 웹소설의 각색에 대해 불안하고 걱정했지만 이 드라마는 정말 신이 만든 작품이다. 네, 맞아요. 엄청난 송중기. 그의 연기가 정말 멋질 거라는 것만은 알아요. 엄청나게 빠져 있습니다. 줄거리가 팽팽하고 긴장감이 있어요. 송중기 너무 잘해요. 그는 자신의 개인적인 가치를 희생하면서도 가족과 회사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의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형세는 역전되고 있지만 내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 기대가 됩니다. 송중기는 너무 잘해요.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가 모든 드라마에서 기대했던 바로 그런 것이다. 이것은 정말 흥미롭다. 어떤 부분도 거르지 않고 집중해서 보게 된다. 이 드라마는 부자들의 세계가 실제로 얼마나 잔인한지를 보여준다. 그들의 연기는 정말 사실적이고 좋다. 드라마의 질이 정말 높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하고 있어요. 멋진 배우들이에요. 이 드라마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것이 고통스럽다. 최근에 다른 드라마를 끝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떤 드라마도 저를 사로잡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나를 바꾸기 위해 송중기가 돌아와야 했던 것 같아요. 이 드라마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연기력이 뛰어납니다. 뛰어난 드라마, 나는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었어. 나는 이 소설을 좋아한다. 이 한국 드라마는 스토리가 좋아서 여러분도 좋아할 거예요. 좋아요. 지금까지 좋았어요. 더 이상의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다. 아주 흥미로운 줄거리군요. 시간여행과 환생, 이것은 멋집니다.
매우 흥미로운 드라마이고 나는 다음 회를 매우 신나게 기다리고 있다. 역시 송중기 연기도 좋고 출연진도 좋고 다음 주를 기다릴 수 없어. 진양철 회장의 깊은 생각에 감명받았어. 스토리는 훌륭하고 캐릭터에 집착하게 만든다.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것은 어렵다. 이 드라마는 폭발했다. 시작부터 당신을 계속 매료시킨다. 게다가 송중기는 정말 훌륭한 배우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스페인어권 시청자들의 반응 또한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의 흥행은 임계점을 넘어선 듯 보입니다. 올해 가장 높은 시청률이 아니라 역대 가장 높은 시청률에 도전하는 것에 더 집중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팔 화 만에 역대 시청률 사 위라니 나머지 팔 화가 끝났을 때 어떤 결과를 내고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